면접 학원이라고 하면은 선생님과 1대1로 마주보고 수업을 진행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온라인으로 면접 수업을 진행해도 면접 당시에 어려움이 없이 진행을 했던 기억이 나서 온라인 수업만으로도 최대치를 끌어낼 수 있다는 서울에 올라와서 오프라인 수업으로 한 친구와 제가 온라인으로 한 수업 내용을 바탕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큰 차이가 없다는 거에서
안녕하세요. 쏘피쌤.
중앙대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중앙대학교에 합격한 학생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아,
2년 전에 합격을 했고 2년 만에 우리 처음 만났어요.
네, 맞아요. <laughs>
유튜브에 나오고 싶었던 이유가 뭐가 있었을까?
저는 면접 학원이라고 하면은 선생님과 1대1로 마주보고 수업을 진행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온라인으로 면접 수업을 진행해도 면접 당시에 어려움이 없이 진행을 했던 기억이 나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주고 싶어서 유튜브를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시간이니까 좋은 정보 많이 가져가셔서 합격하시기 바랄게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서울에 있는 학생들도 줌으로 많이 저랑 수업을 하는데 줌 수업을 하면서 장점과 단점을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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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장점은 온라인 수업만으로도 최대치를 끌어낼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선생님과 줌 수업으로 진행하게 됐었는데, 근데 서울에 올라와서 오프라인 수업으로 한 친구와 제가 온라인으로 한 수업 내용을 바탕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큰 차이가 없다는 거에서 온라인 수업만으로도 면접 준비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게 그게 장점이었다는 걸 느끼고요. 굳이 이른 시간에 수업을 진행하지 않고 학교 갔다 와서 수업을 진행을 해도 큰 어려움이 없었다라는 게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단점은 뭐가 있었을까?
저는 솔직히 온라인으로 진행을 해서 집중력이 가끔 떨어질 때도 있거든요.
그치, 그치.
그거는 이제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오프라인 수업에서도 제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은 집중력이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없기 때문에 그만큼 적게 얻어가는 거겠죠.
줌 수업으로 해도 본인의 컨디션에 따라서 좋은 수업의 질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인가?
그쵸.
중앙대와 경북대 둘 다 합격을 했고 중앙대는 면접이 없는 전형이었고, 그럼 경북대에서 떨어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첫 면접이었어가지고 긴장을 안 했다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했지만 역사적 위인을 설명하는 거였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면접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죄송하다는 말만 하고 나왔던 기억이 나요. 감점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감점이 많이. 그럼에도 경북대와 중앙대 둘 다 합격했다면 어디를 갔을 건데?
저는 그래도 중앙대로 진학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경북대는 그걸로 인해서 더 좋은 경험이었다 생각하면 되는 거고, 정말 간단한 인물의 이름도 기억을 하지 못하고 갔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쵸.
너무 떨려서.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기본적인 개념은 꼼꼼하게 확인하고 가야 된다라는 거 알고 가면 되겠네요. 자, 이번 시간은 중앙대 합격한 학생의 간단한 인터뷰 마쳤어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자세한 거 가져올게요. 이상 쏘피쌤
중앙대 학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